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과 어려운 일은 무엇일까요? 한 청년이 평생 바칠 만한 일을 찾기 위해 세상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는 산속 샘터에서 지혜로워 보이는 노인을 만났죠. 청년이 물었습니다. 어르신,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과 어려운 일은 무엇입니까? 노인은 빙긋 웃으며 답했습니다. 가장 어려운 일은 바로 사람 노릇이네. 청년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다시 세상을 떠돌았습니다. 그러나 세상살이는 청년에게 사람 노릇이야말로 뼛속 깊이 사무치게 어렵다는 것만 깨닫게 해줄 뿐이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 청년이 다시 샘터로 돌아왔을 때 노인이 말했습니다. 젊은이, 이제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도 가르쳐 줄 수 있게 되었네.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 역시 바로 사람 노릇이었어. 청년은 마침내 방황을 멈추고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가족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모시며 이웃과 정을 나누는 삶. 더 이상 사람 노릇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진심을 다해 사랑하고 감사할 때 가장 어려운 일은 가장 쉬운 일로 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